Ready?
점심에 이거 먹고 저녁에는 소 갈비살, 닭봉, 데리야끼 발라서 구워 먹을 거고, 두 번째 날 아침은 트, 과일, 스프, 그리고 점심에는 요거 닭갈비, 그리고 저녁에는 양갈비, 야채, 만두.
음. 음. 음.
아, 저희 오늘 강원도 홍천 쪽에 캠핑장 왔거든요. 이번에는 이박 삼 일 코스로 왔어요. 처음으로 이박 삼 일이네. 또 오늘도 <laughs> 비가 온다 그래서 아, 올 때마다 비가 와서 좀 짜증나긴 하지만 그래도 좀 잘 있다 가보려고요. 저 지금 피칭 다 했거든요. 아, 지금 아직까지 날이 많이 더운데 저 이번에 선반도 저렴이로 하나 새로 샀고, 그리고 이제 밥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은 불멍을 꼭 할 수 있기를 화롯대를 새로 샀거든요. 그래도 아직 사람 없고, 이쪽 저희 있는 A구역이 텐트를 세 개 정도 칠 수 있는 곳인데 한 팀이 예약이 안 돼서 중간을 띄워놓고 양쪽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거든요. 이따가 비 오면 좀 시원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사장님이 웰컴 드링크 주셔서 받아왔어요. 얘는 자몽 에이드, 얘는 레모네이드. 피칭하고 나니까 더워서 한 잔 먹으려고요.
와, 고추장 여기 다 들어가네. 저 이번에 냄비 새로 샀거든요. 고카프 갔다 왔는데 그 작은 냄비 하나 사고 싶었는데 괜찮네. 왜 사케가 계속 묵혀져 있었거든요. 오늘 드디어 <laughs> 까서 먹게 됐어요. 오뎅탕에 사케 한 잔. 짠, 짠.
사케는 오뎅, 오뎅바 감성이죠.
<laughs>
짠.
어우, 좋아, 좋아.
부드럽다. 그렇게 비싼 사케는 아닌데.
그치.
야, 사케 오뎅.
맨날 비 온다 그래서 캠핑장 가면 비칭 딱 끝나면 이제 비가 오네.
아, 그것도 그거고, 내가 기분 나쁜 거는 캠핑장 예약하면은 이제 비 소식이 잡혀. 맞아, 맞아. 피칭 하고 난 다음에 오는 거는 상관이 없지.
음.
어, 이거는 아주 괜찮은데 계란이 쫄깃쫄깃하다.
음. 맛있어.
우레탄을 쳐야 될 것 같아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안쪽으로 물이 다 들이치고 있습니다.
열어놓고 싶긴 한데 비가 많이 와서.
세상에. 곳에 다 젖었어?
<laughs>
국물이 조금 남았거든요. 자, 여기다 뭘 할 거냐. 그냥 이 상태에서 이 채를 올리고 만두를 찌는 거죠. 국물 버리고 새로 물 쓰기가 아까우니까 그냥 이렇게 남은 국물에 만두를 찌도록 하겠습니다.
이 냄비를 샀는데 이게 막 찜도 되고 튀김도 할 수 있고 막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뭐 락앤락 뚜껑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이번에 처음 가져왔는데 둘이 쓰긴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손잡이가 없네. 아, 자석.
응. 야, 씨.
자석, 자석입니다.
손잡이도 자석이야, 자석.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만. 자, 만두가 어우,
와.
어, 다 익었네.
음.
왕교자 육즙.
와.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아, 무서워. 뜨거워. 음. 와. 아, 육즙.
육즙?
육즙 때문에 입이 뜨거워. 먹어, 먹어.
저 사케 한 잔 먹었더니 <laughs> 나른해가지고 <laughs> 한잠 자려고요. 아, 귀여워. 이리 와. 어? 오진 않아? <laughs> 어디 가니? 순찰 도는 것 같지 않아?
홍천이 가자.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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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홍천아! 왜 안에 들어갔어?
<laughs> 엉망이 들어왔다. <laughs>
가자. 나와, 홍천이. 나와. 홍천이 가자. 침대가 왜 없지? 근데 여기?
어? 우리 침대야, 이거.
어? 책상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침대야.
홍천이 가자.
이 이름 홍천인가 봐.
홍천이가 여기에 봐.
응? 홍천이.
아,
천천히.
어, 홍천인가 봐.
여기 이름이 홍천이라서 홍천인가 봐.
아, 아.
홍천아.
<laughs> 얘 집에 갈 생각이 없는데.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laughs> 안 나간다. 우리, 우리 집 개 같은데, 우리 집 개?
좀 막아야
<laughs> 끌려간다.
자, 가자. 어, 죄송합니다.
이번에 새로 산 꾸버스 화로대입니다. 이제 설치를 해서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최종 설치된 모습이고요. 원래는 이 메쉬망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제 요 유리, 강화유리는 별도로 구매를 한 거고요. 오늘은 메쉬망 말고 그냥 강화유리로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화로다운 화로는 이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응. 저 이번에 이 일본식 화로도 샀거든요.
저녁은 소 갈비살, 야끼니쿠, 아까 먹었던 사케.
야, 씨, 이거 뭐야. 일식집이야, 뭐야. <laughs>
맛있는 소리가 나지 벌써부터.
응. 일본식 화로라니. 아니, 이것도 저번에 고카프 갔을 때 샀어요. <laughs>
근데 이게 단점이 화력이 너무 약해.
음.
이게 안에다가 불을 피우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숯만 이렇게 달궈가지고 넣어가지고 이게 고깃집에서 먹는 것처럼 이렇게 막 밑에서 불 올라오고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음. 음. 음.
와사비를 찍어서
음.
소금. 음.
<laughs> 맛있어.
음. 음. 맛만 있으면 돼.
맛있다.
음.
와, 저 맨날 불멍을 위에 나오는 불만 보다가 옆에서 타 들어가는 걸 보니까 또 기분이 다르네요.
야키도리는 아니지만 그 닭봉을 가져왔어요. 생 닭봉을 가져와서 어, 요거 닭봉 여기다 구워서, 아, 이렇게 닭봉을 구워서 요거 어, 데리야끼 소스 요거를 구우면 닭꼬치랑 비슷한 맛이 나지 않을까.
닭봉구이. 아,
음, 닭봉이 잘 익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이거 익힌 다음에 데리야끼 발라야지. 그래야 맛있지.
음, 음. 야, 잘 익는다. 타지도 않고.
음.
어, 갑자기 개구리 뭐야 이거? <laughs> 왜 이래?
음, 초벌된 닭봉에 데리야끼를 뿌려서 이 정도만 비빌게요.
아우, 저 개구리 또 <laughs> 떼창하고 있네 또.
근데 <clears throat> 이 소리 되게 좋지 않아? 개구리 소리?
아니 좋은데 조용하다가 갑자기 막 떼창하잖아.
카메라 켜니까.
<laughs>
자, 데리야끼를 다 발랐는데 이거를 이제 올려볼게요. 조금씩 올려서 먹어. 이거 타니까.
음. 야, 맛있다. 음. 마시멜로 먹어야죠.
음. 마시멜로 구워줘?
음. 아. 이제 잘 준비 다 하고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야, <laughs> 만지지는 못해.
오, 오, 잘 익었다. 자, 오늘 아침입니다. 양송이 스프. 히히. 불에 가진 않겠지?
지금 들어갔어.
오늘 점심은 닭갈비입니다. 야, 잘 익었다.
양파.
뭐해?
음, 이거 쌈장 필요가 없다.
음, 맛있어.
쌈장.
짠.
아으. 남은 닭갈비를 조사가지고 여기다가 밥을 볶을 거예요.
아이,
음? 와, 너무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먹어봐야지.
닭갈비 볶음밥.
맛있어?
근데 참기름하고 김이 좀 없는 건 아쉽긴 해.
어.
못 챙겼어. 맛있지?
음, 맛있어.
역시 마무리는 탄수화물이 들어가 줘야 돼.
아, 맛있다.
음.
핏기를 뺀 shoulder rack에 올리브 오일, 허브 솔트 약간, 솔트 약간 뿌려서, 도구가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지. 올리브 오일하고 허브 솔트로 조금 재워둘게요.
오, 죽었다.
편하다. 이렇게 하니까.
어. 아, 맛있겠다. 음, 맛있다. 지금 쿠킹 오일에 싼 밤을 굽고 있는데요. <laughs> 아까 썼던 접속쇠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밤이 잘 익긴 했는데 껍데기가 좀 탔네요. 오, 잘 익었다.
뜨거워.
뜨거? 뜨거. <laughs> 뜨거. 오로라 가루가 커피 믹스 같이 생겼어. <laughs> 이번에 저기 고캔 갔다가 샀던 건데 계속 못 쓰고 있다가 오늘 처음 써보네요.
아니, 자려고 누웠는데 창에 개구리가 붙었어요. <laughs> 아, 이런 이런. 아, 제가 재는 거구나.